아, 이거 카메라를 또 안 닦아서 어떡하지? 안녕하세요. 손 시려. 여기는 강원도 횡성이고요. 지금 살짝 눈이 근데 잘 안 보여요, 화면으로는. 여기는 금계천이라는 저희 마을 이렇게 천이에요, 천. 냇가인데 꽝꽝 얼었어요. 꽝꽝 얼었어. 추운데 여기 왜 나왔을까요? 엄청 추워요. 저기 뒤로 보이는 뭐 하시거든요. 우리 119 소방대원님들께서 여기에서 동계 훈련해요. 그 얼음 깨고 저쪽에 보면 얼음이 이 강에서 바로 지금 깨고선 그 물속에 들어가서 훈련하시는 거 거기 현장에 나와 있거든요. <laughs> 개울이에요, 여기 저희. 아, 눈물 나. 아, 손 시려. <laughs> 여기 지금 저는 여기 얼음이죠. 물 위에 있어요. 얼음 위에. 얼음 위에. 이게 화면을 안 돌릴 거니까 장갑을 껴야 되겠다.
학교님 안녕하세요. 여기 저희 공근면에 마을에 있는 냇가에 나와 있어요. 냇가에 나왔는데 여기서 뭐 하냐면 우리 119 소방대원님들 훈련하세요. 동계훈련. 매년 이맘때쯤 그 얼음 깨고선 그 물속에서 훈련하는 그런 위급한 구조 상황 같은 거 여기 시연하고 그런 거 하거든요. 훈련하는 모습이에요. 저기 얼음 보여요? 저기 대원님 저 뒤쪽으로 얼음 이렇게 네모나게 깨어 있는 거 깨서 드러낸 모습이거든요.
지금 4명 남았어요, 딱.
잠깐만요. 가까이 가볼까요? 나 한 번도 가까이 가본 적은 없어요. 얼음이 됐다 커. 빠진 게 아니고 훈련하시는 거예요. 얼음 깨서 드러내서 <laughs> 지금 저 안에 들어가 계세요. 훈련하시는 거예요. 얼음 되게 높아요. <gasps> 와, 얼음 진짜 엄청 크게 높게? 높게라고 얘기해야 되나? 굵게. 굵게 얼었어요. 오.
내려가서 신발 한번 보고, 예, 그러고 출발하죠.
아, 병원이세요?
진행 방향 일단 먼저 보고 갈까요? 진행 방향 한번 보고.
또 검사하러 가셨어요? 아, 야, 여기 땡땡이야, 땡땡이 얼음이. 눈, 여기 지금 눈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내려요. 한 9시 반부터? 9시인가 9시 반부터 시작했거든요. 여기 훈련하는 거. 그래서 지금은 많이 이제, 다른 쪽에서 오셔서 훈련하시고 가시고 지금 남아있는 인원은 얼마 없어요.
매년 저렇게 119 대원님들께서 이 추운 겨울에 여기 눈발 보여요. 훈련하시고 보니까 공무원 중에서 그 119 대원분들이, 소방대원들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제일 고생하시고. 저쪽으로 가면은 조금 얼음이 얇아지지 않을까. 처음 내려왔어요. 매년 왔었는데 여기 이렇게 훈련하는 거 와봤는데 여기 강가는 <laughs> 처음 내려와 봤는데 얼음이 진짜 두꺼워요. 우리 어렸을 때 예전에는 그 냇가 같은 데서 이렇게 앉은뱅이 썰매 같은 거 오빠랑 이렇게 타고 어렸을 때는 그 동네 오빠들하고 놀았는데 지금은 그렇게 놀기가 힘들잖아요. 특별한 시설이 있는 데서 가서 놀아야 되니까. 예전에 저런 데서 놀았던 것 같아요. 그 논에서, 논 그 물, 논에 물 많이 고여있는 그런 곳에서 가서 놀고, 냇가는 약간 이렇게 위험하잖아. 물이 조금 깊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여기는 조금 낮은가 봐요. 사람들이, 여기가 그 금계천이라고 여기 물이 좀 낮아서 여기는 낮을 것 같아. 들어가면 여기 물이 흐른다. 혹시 내가 <laughs> 여보, 이 훈련하시는데 구해주는 그런 1호는 아니겠죠? 여기는 잠깐만. 헉! 얼음이에요. 여기 바로 밑에 얼음이고 빠지직하진 않겠지? 좀 무섭다. 빠질까봐. 여기는 얼음이 좀 얇다. 저기 밑에는, 왜냐하면 여기는 물이 조금 낮은 쪽이고, 저쪽 밑에는, 지금 훈련하시는 저쪽 밑에는 보가 있어서 물이 좀 많이 고여 있는 곳. 그러니까 얼음도 두께도 되게 두껍고 물 좀 있고, 여기는 좀 낮아. 아, 잠깐만. 오! 똑 소리 났어. 무서워라. 여봐, 여기는 얼음이 되게, 되게 얇잖아. 저 밑에는 되게 두꺼웠어요. 작년에 했나? 작년에는 안 한 것 같기도 하고. 거의 점심때쯤에 끝났었는데 올해는 좀 늦게까지 하시네요. 아, 손 시려. 여기는, 아, 저 위에가, 맞아. 여기가 독재봉이란 곳이에요. 저기 지금 보이는 저 높이. 저기 예전에 제가 한번 저기 올라갔었는데, 항아리를 이렇게 엎어놓은 것 같이 동그랗게 생겼어요. 근데 요 밑에서 보니까 그냥 바위같이 그냥 삐죽하게만 보이는데, 저 건너편이나 옆에서 보면 약간 동그랗게 봉우리가 돼 있거든요. 저 이름이, 새가 날아다니네. 독재봉이란 곳이에요. 그래서 그 바로 밑에 훈련할 수 있는 그런 냇가가, 여기가 너무 깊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고 딱 훈련을 매년 여기서 하시더라고. 얼음 갈라지는 소리가 확 났네. 저 밑에는 조금 물이 수심이 있는 곳이니까 얼음이 있고 <laughs> 얼음이 좀 두꺼운데 여기 조금 낮아서 뻐지직거리네. 오마야. 오야. 여기.
우리가 이렇게 얼음 위에서 놀다가 두꺼운 줄 알고 놀다가 갑자기 얼음이 그때 약 겨울 지나고 이제 봄 될 무렵에 그런 사고가 많이 난대요. 왜냐면 두껍게 얼었는 줄 알고 이렇게 들어갔다가 얼음이 갑자기 깨지는 사고가 많이 나서 빠지면 되게 위험할 것 같아. 그래서 그런 훈련 하시는 여기 매년 요때쯤 하시는 것 같아. 그럼 저희가 와서 <laughs> 여기는 좀 두꺼워. 저 얼음. 아, 추워. 끝났나? 저 훈련을 돌아가면서 이렇게 들어가서 돌아가면서 저 물속에 들어가는 거 훈련하시더라고. 얼음 보이죠, 얼음. 저 내가 깬 얼음이에요. 저 옆에 보이는 게 깬 얼음이고, 어디까지 물속에서 어떤 훈련하는지 모르겠어. 그거는 산소통 메고 저 물속 얼음 속 밑으로 들어가거든요. 아, 손 시려. 날씨가 되게 추워. 쌀쌀해요. 여기가 다 꽁꽁 얼었으면 막 이렇게 얼음 위를 막 걷고 싶은데 그렇게 물이 깊은 곳이 아니라 얼음도 안 두꺼워. <laughs> 무서워요. 첫 번째로 나를 구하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빠져서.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나?
아, 추워. 영규님, 안녕하세요. 119 대원님들 훈련하시는 거예요? 동계훈련. 얼음 깨고 밑에 저 얼음 보이세요? 얼음 깨고 그 물속에 들어가서 인명구조하는 거 그런 거 훈련하세요.
예, 예. 12시 반? 예, 예. 네. 네, 옆에 있어요.
<laughs>
예, 예,
아, 손 시려.
예, 한 저기 조금 더 있다가 출발하세요. 아직 뭘 하는데? 예.
가자고? 제가 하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옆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. 추우니까. 알았어. 아니야, 가. 와, 오늘 됐다 춥대요. 눈도 내리고 추우니까 조심하라고 안전 문자 왔네. 저희는 이제 훈련하시니까 춥잖아요. 그리고 배고프고 춥고 배고프고 춥고 그러시니까 이제 따뜻하게 차 한잔하고 지금 어묵 같은 거 어묵 끓여드리고 떡, 그 가래떡 뽑아서 구워드리고 군고구마 꺼드리고 <laughs> 이렇게 조금이라도 몸을 녹일 수 있게끔 나와서 도와드리는 거 하고 있어요. 이제 거의 다 하셨나? 아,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진짜 추울 텐데. 이렇게 얼른 이렇게 장작불 떼고 있는데 <laughs> 몸 녹이세요? 그러면 괜찮다고 막 그러셔. 되게 멋있어. <laughs> 한마디로 멋있어요. 저기 보이는 거 얼음이에요. 얼음을 지금 깼거든요. 저 냇가에서 깨고서 저 얼음을 깨고 지금 들어간 거예요. 그 물속으로. 응? 영식님 안녕하세요. 여기는 강원도 횡성이에요. 횡성인데 간만에 눈이 내리기 시작해요. 가물어요. 되게 눈도 안 오고 비도 안 오고 그래서 가물어요. 올해도 많이 가물 것 같아요. 눈이 어느 정도 겨울에 조금 내려줘야지 조금 덜 가무는데 그 해가 눈이 그렇게 많이 안 왔어요. 올해도.
작년에도 그렇게 좀 눈이 안 오더니 올해는 더 안 오는 것 같아요. 지금 오는 것도 눈발이 흩날리고 있고요. 아, 올 때는 좀 와줘야지 이게 좀 나중에 녹아서 물이 좀 있을 텐데. 아, 여기는 저희 마을을 흐르는 금계천이란 곳인데 얼었어요. 여기 좀 내린다 지금. 여기 좀 잡힌다. 눈 오는 게. 갑자기 여기 좀 더 오네요. 그러니까 이렇게 추운 날 지금 영하 낮인데도 영하권인데 아, 물속에 들어가서 훈련하시니까 아, 자꾸 이제 가자고 얘기하네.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. 우리 다음에 또 뵐게요. 우리 학교님은 병원 가셨대네. 아, 눈발 날리는 거 봐요. <laughs> 아, 오늘 하루도 잘 보내세요. 점심 맛있게 드세요, 모두들. 오, 손 시려. 끝났어? 응.